도규 사방투입니다. 신성길 일가, 신성길 우리 고 신성일 배우님이 별장에 왔다가 돌, 도규 사방에 돌을 보고 또 그냥 갈 수 없어서 잠깐 짬, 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돌은, 이 돌은 괜찮은데요, 평에. 이 돌이 완전, 아우, 크네. 크네, 커. 아따, 야. 지렁이, 지렁이 살아있네. 야, 좋네. 살아. 병원에 경이 다 들어가 있죠. 뭐, 나올랑 한번 해보시죠. 못, 못 써서, 이런 데는 습질이 조금 보되니까, 어, 상수경보다는 단석도, 단석도 하나 나왔는데, 이런 데는, 아, 문양석이 하나 나올 수도 있어. 문양석이. 문양석이 나올 수도 있어. 요, 야, 거미줄 치고, 거미줄을 해치우고, 야, 돌은 결국 있네, 그죠? 역시 못 위에 골짜기에서 밤도 있는데, 아, 밤도 있습니다. 밤. 밤도 하나 주워 봤고요. 밤은 주워도 이거는 집에 먹으면 된다. 조금 가야 약하지만 밤은 좀 약해도, 아이고, 밤은 자동 까나네. 밤은 몇 개 주웠네. 이거 먹을 게 있네요. 오늘 집에 가면 먹을 게 없는데. <laughs> 먹을 게 없는데. 밤은 누가 일차 다 안 나. 따가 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한 것 같기도 하고. 돌은 못 줬고 밤은 좀 몇 개 주셨네. 집에 그냥 가가지고 담아 놓으려고. 삶아 먹겠어요. 그냥 기념으로 이라 담아놓고 즐기는 게지만 몇 개는 주스가 물이 이리 많이 떨어지네. 안 주워갑니다. 아, 뭐 깎네. 깠어. 깠습니다. 깠어. 깠어, 깠어. 아이고, 됐습니다. 돌은 안 보이는데 수수는 안 보여. 수수는 안 보이고 밤하고 꿀밤하고 몇 개 보이네. 밤과 꿀밤이 몇 개 보입니다. 꿀밤은 어, 꿀밤 몇 개 주스가 옛날 생각에 입장 이렇게 놔놓고 진짜 돌은 없네. 꿀밤 몇 개 보이고 밤 몇 개 보이고 너무 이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분명히 고기 있을 것 같은데 좀 깊겠는데 얘도 수심이 좀 있겠어요. 여기까지는 보이고. 야, 장어는 한 마리 촥 나오면 좋겠다. 물가로 도규 사방장님 하면서 <laughs> 둘레길은 아무도 안 와요. 둘레길은 아무도 안 와요. 둘레길은 아무도 안 와서 도규 사방장님 하면서 오면 좋겠는데 안 오네. 아, 도규 사방장님 하고 장어 한 마리에 다 병원 물려 좋겠노. 하다못해 장어, 장어가 좋긴 좋은데 장어보다 뭐, 아, 이 멧돼지 왔죠? 멧돼지 내려옵니다. 예, 멧돼지 자국 발자국 있네. 멧돼지 내려왔네. 멧돼지 있네. 멧돼지 내려옵니다. <laughs> 여기 있다 멧돼지 만날 수도 있어. 오늘 길을 받았어. 아, 오늘 복권 한번 살까? 길을 받아가지고. 아이고. 이야, 멧돼지 옵니다. 멧돼지 자국 잘 있네. 아, 멧돼지 오네. 아, 멧돼지 와요. 멧돼지 와요. 멧돼지. 멧돼지. 분명히 멧돼지 자국이죠. 발이, 발이 저래. 멧돼지 자국. 일단 탐색하려고 다시 했으니까 탐색을 집중. 다음은 많이 주시면 좀 약, 약간 작죠? 아, 모양새가 안 보이네. 아까 그게 평온수 비스무리 한 게 그게 다네. 어이야, 아이야, 평온수 비스무리 한 게 다네. 평온수 비스무리 한 게 다네.
돌은 이제 보여가지고 이건 이런 돌 일어나도 물 피가 섞여 하는가. 아이고, 다 피임이 안 됐네. 붙어있네. 이건 안 갔으니까 여기 꼴짝 한번 살짝 해보고 갈게요. 저런 것도 마당에 갖다 놓으면 돼. 재밌잖아. 마당에 뽑아놓으면 비 오면 재밌죠. 근데 들고 못 가요. 저런 거 들고 가고 죽는다. 여기도 돌 좀 보이고. 야, 돌 많네. 올 겨울만 해도 이런 데 막 돌아가가지고 완전 찍고 다니는데. 진짜 끝내줬죠. 골짝 탐석 이래가지고 거미줄이 많네. 골짝 탐석 해가지고 뭐 치우던 살도 올라갔잖아. 도규 사방티비입니다 하면서 골짝 올라간 view도 멋진 거 보고 이랬는데, 여기는 골짝이 골짝도 깊네. 야, 돌 하나 멋진 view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야, 돌 view는 안 보입니다. 그치? 돌은 지천에 깔렸네. 멧돼지 내려온다니까. <coughs> 멧돼지가 아까 봤잖아. 우이, 우이, 야, 돌 많다. 우이, 우이. 멧돼지가 일로는 안 다녀갔네. 다녔으면 돌이 이래 있을 수가 없거든. 야, 돌 많다. 야, 야, 좀 회개한 돌이 나와야지. 이거는 물이 좀 흐르네. 멧돼지 와 모여가면 되겠다. 야, 또 규사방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주세요. 오늘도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대창 골짝 탐색을 합니다. 골짝 탐색. 이야, 간만에 골짝 탐색 한번 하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입구에서 봤고, 멧돼지 발자국 역시 멧돼지 자국 발자국 있네. 멧돼지 내려왔죠. 이거 멧돼지 있어요. 멧돼지 흔적이 많네요. 멧돼지 흔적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고 갑니다. 아, 거미줄이 장난 아닙니다. 어이씨. 이야, 얘도 꼴짝이 장난 아니네. 이야, 보자. 갈 때까지 가보자. 왔는데, 야, 오늘 진짜 너무 늦게 왔죠. <laughs> 늦게 왔지. 아, 멋진 view는 안 보이네. 야, 꿀밤도 좀 떨어져 있네. 이야, 멋진 view는 없습니다. 그지? 도규 사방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주세요. 멧돼지가 중간중간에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올라갑니다. 아, 거미줄 너무 많다. 거미줄 거들라면 조금 그렇네요. 돌이. 이야, 이거는 물이 없어가지고 물이 말랐군요. 돌 뭐, 큰 돌 이런 거는 정원석으로 충분하겠네. 저는 울퉁불퉁한 게 좀 있네. 이야, 썩합니다. 정원석은 뭐 몇 점 나오네. 정원석은 몇 점 나오는데 <coughs> 수석감은 안 보여. 수석감은 안 보이네. 우와, 수석감은 안 보이고. 와, 뒤에도 골짜기 하나 있네. 이쪽 골짜기 있고, 이것도 이제 부치. 이쪽 골짜기 바위 틈이 돼 있고. 예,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멧돼지를 보고, 멧돼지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멧돼지, 어이야, 못 찔릴 뻔했다. 어이야, 야, 이거 먹고. 아, 두렵지 않다. 와, 돌 끝내주네. <laughs> 아, 돌 보면 즐거워. 이것도 돌 있고. 조금만 더 올라갈게요. 물도 있고. 와, 태양석 한대 밑에. 태양석 한대 밑에. 이야, 물 치니까 조금 희미하네. 태양석이 좀 있어. 아, 알 좋네. 알 좋네. 태양석이. 태양석이. 아, 무거운데, 무거운데. 태양석 한 점 있어. 딱 중앙에 또 있네. 이거는 갖고 와도 되겠는데요. 힘이 들어서 못 가. 아, 다른 사람 갖고 가세요. 양보합니다. 태양석 한 점 있어. 이야, 물이 중간중간에 있긴 있는데, 이야, 여기 장난 아닙니다. 아, 바위가 여기까지 끝이네. 아, 도규 사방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갈 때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돌려 끝이래. 이 사이 꼭대기 다 꼭대기 다 왔기 때문에 없어요. 아, 내려갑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카트.